안녕하세요. 행정사 오천조 사무소입니다. 자, 오늘 그 참작 안 될 헛고생하는 반성문 쓰지 말라. 제가 이제 법원에서 재판 업무하면서 이제 반성문 탄원서 하도 많이 받아봤잖아요. 근데 이제 판사님들이 안 보는 경우도 많고, 그 뭐 대화하다가 들어온 것도 모를 때도 있어요. 그 바쁘고 또 눈에 들어오지 않는 반성문은 어, 쓰지 마시고 어, 어떻게 반, 어떻게 반성문을 작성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법원 출신 행정사, 법조 경력 삼십 년, 오천조 행정사입니다. 자, 우리 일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어, 과실이나 또는 음주운전이나 또는 잠깐의 실수 뭐 이런 것들 많죠. 바쁘게 살면서 일은 터졌고 수습하는 그런 노력도 지혜도 필요합니다. 같이 한번 연구해 볼게요. 이제 각 재판 업무를 하면서 효력이 전무한 반성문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현실적인 반성문 작성, 작성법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성문의 개념과 활용부터 한번 볼까요? 이 유명한 작가들이나 신춘문예, 신춘문예 당선 작가들에게 당선 소감을 물으면 어릴 적 일기를 뭐 계속 썼고 책을 많이 읽은 게 도움이 되었어요, 이렇게 해요. 근데 과연 이런 분들 어, 사건 사고가 생겼을 때 반성문도 잘 쓸 수 있을까요? 이게 자기 소개서나 입시용 글 쓰는 것하고 반성문은 확연히 다릅니다. 이렇게 음주사건이나 학교폭력 또는 소년사건, 형사사건 이런 반성문은 양형을 결정 짓는 사람이, 즉 심판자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뭐 자기소개서나 입시용 이런 글은 우수성을 가려내서 반드시 읽어야 하는 절차가 필요하지만 이 심판자들의 어, 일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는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 읽을 수 있는 반성문을 써야 되겠죠. 그러면 반성문 작성의 형식적인 방법에서 어, 자주 저한테 묻습니다. 자필과 컴퓨터 작성, 작성 중에 어떤 방식이 좋을까요? 물어요. 근데 우리가 손편지 예쁘게 쓰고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그게 눈에 쑥 들어오지 않습니다. 정성은 보이죠. 그렇지만 또 그렇게 쓰기도 쉽지가 않고 또 많은 서류 속에 묻혀있는 이거를 어, 뭐 여유 있게 다 읽을 수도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미 어, 손에 익은 컴퓨터를 사용하고 또 결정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글이 눈에 찾아 들어와야 됩니다. 어설픈 필체의 글이 눈으로 찾아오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미 컴퓨터 활자체로 모든 업무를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익숙한 이런 컴퓨터 활자체가 정성이 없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효율성이 높습니다. 가독성을 올립니다. 진정성은 글 내용으로 보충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서류 속에 묻혀있는 반성문에서 눈이 멈춰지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최우선의 방법이겠죠. 그러면 컴퓨터로 반성문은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나? 글자체는 단순한 체를 사용하시고 글자 크기는 한글판 기준에서 십이 포인트, 줄 간격은 이백 또는 이백이십, 보통 이제 변호사들은 사법연수원에서 교육받을 때 한 이백삼십 정도 이렇게 간격을 두기도 합니다. 이게 뚝뚝 떨어진 것 같지만 눈에 들어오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글은 서론과 본론, 결론 이렇게 하지만 뭐 논문 형태, 소논문, 논문, 논문 형태 같은 경우에 결론 이렇게 하지만 뭐 소논문이나 뭐 발표문은 주로 결어라는 형태로 쓰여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 이렇게 단락만 구분한다 생각하시고 형식에 구애됨 없이 이렇게 전문가가 아니니까 또 전문가 냄새 풀풀 나는 것도 그다지 어 좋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쓰시고 잘못 쓰면 다른 사람한테 맡긴 게 또 티가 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대리 작성을 해드릴 때도 가능한 한 티 안 나게 어, 본인의 학력이나 본인의 직업이나 어, 이런 걸 고려해서 제가 어, 반성문을 정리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물론 본인이 써와서 그거를 제가 이제 형식과 어, 또 가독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정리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사안별 주제를 소제목으로 쓰고 그에 대한 설명을 하는 방법을 유지합니다. 단락 구분은 한 다섯 줄 정도로 띄어서 단위로 단락을 구분하고 또 늘어지게 이어 쓰지 말고 짧은 단문이 이해를 돕기 좋습니다. 간결한 문장을 하시고 그리고 머릿속에 내가 지금 뭘 쓰고 있나 그 소재를 머리에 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괄식으로 본론을 먼저 제시하시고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제 부연 설명이 늘어지고 아우 이런 구질구질한 얘기까지 해야 돼? 그런 마음은 버리세요. 아쉬운 사람이 뭐 해야죠. 어떡합니까? 반성문을 작성하는 순서 형태는 뭐 이렇게, 이거는 이제 화면 멈춰가지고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요런, 이런 식으로 이제 참고로 하시라는 거지 반드시 이렇게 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반성문의 중요한 사안이 뭐냐면, 반성문은 쟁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쟁점을. 심판자 입장이나 변호인 입장이나 또 작성하는 우리 당사자나 쟁점이 흐려지면 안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또 어떻게 반성을 할 거고 앞으로 대안은 뭔지, 이제 이런 이미 사고는 발생했고 고의 정도나 중대한 과실인지 사소한 건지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 건지, 또 피해자가 뭐 원성이 막 높은지 이런 것까지 책임의 이행 여부 등등 가려야 될 부분이 많은데, 모두 쓰자니 인정하는 것 같고 안 쓰자니 반성 여지가 없어가지고 어, 오히려 중하게 다스릴 것 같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성의 내용을 인정하면서 다른 사실의 여부와 동기에 대한 약간의 변명, 또 차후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다, 미연에 방지하겠다는 그런 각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애매하고 치밀하고 철저하게 이렇게 작성합니다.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는 반성문은 없죠. 인정하지 않으면 자기 변론에 불과하고 반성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인정이 우선이고 그 다음이 반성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딱한 사정과 내가 다음에 이런 일 안 하겠다라는 각오, 이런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미연에 방지할 주의력 부족에 대한 사실을 적시해드리고, 절대로 고의성이나 또 연속성이나 다발성, 추후의 어, 개연성조차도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철지, 철저히 관리하겠다는 의지를 담아드리죠. 눈이 가도록 서류 속에서 일단 손이 멈춰서 반성문을 찬찬히 읽어낼 수 있는 가동, 가동력을 높일 수 있도록 편성을 해드리고, 단락과 또 소제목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읽어내려가면서 이해가 빠르도록 작성을 합니다. 귀찮게 어, 이게 뭐야 하고 이 내용이 뭐야 하고 어, 툭 그 기록속에 묻히지 않도록 먼저 작성을 도와드리고요. 이제 이건 제가 법원에 근무할 때 모셨던 어, 법원장님, 전에 어, 대법원장까지 하신 분이죠. 가장 잘 쓴 판결과 변론서는 물 흐르듯 써내려가는 막힘이 없는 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사안별, 사안별, 뭐 형사나 행정이나 또는 뭐 과태료나 뭐 처벌에 대해서 사안별 반성문 내용은 다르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몰랐다 할 때는 이 몰랐다는 거에 이러한 부연 설명이 좀 구체화돼야 됩니다. 구체화. 그래서 이제 제가 앞에 쭉 나열해 드린 이런 설명들 보시고, 또 반성문에 또 다른 역할은 있습니다. 처벌, 처벌을 완화하거나 회생할 가능성을 찾기 위한 자기 변론서로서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쟁점을 놓치지 않고 진정한 반성을 담는다는 것이 쉽지도 어렵지도 않지만, 이 아까 목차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두괄식으로 이래서 사선으로 쭉 읽어 내려갈 수 있도록 반성문을 계속 다 볼 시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단어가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찬찬히 읽어보시고 반성문을 써야 되실 일이 있을 때 메모하셔서 작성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힘들 때 녹화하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도 있고요. 항상 이렇게 뭐 고요한 호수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잔잔한 파도가 칠 수 있죠. 힘내시고 뭐 만약에 이런 일이 닥쳤을 때, 그리고 저는 수원법원 앞에 상현역에 가까이 있는 수원법원 앞에 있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제가 힘받아서 또 좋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